오늘 하세나 본문은 열왕기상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뒤에 왕은 사람을 보내어서 시므이를 불러다 놓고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은 예루살렘에다가 당신이 살 집을 짓고 거기에서만 살도록 하시오. 다른 어느 곳으로든지 한 발짝도 나가서는 안 돼요. 바깥으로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당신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당신이 죽는 것은 바로 당신 죄 때문임을 명심하시오. 그러자 시므이는 임금님께서 하신 말씀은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임금님의 종은 그대로 이행할 따름입니다 하고 대답하고 오랫동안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거기에서 지냈다. 그로부터 거의 새해가 지났을 무렵에 시므이의 종들 가운데서 두 사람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였다. 어떤 사람들이 시므이에게 그 종들이 가드에 있다고 알려주었다. 그래서 시므이는 나귀의 안장을 얹고 자기의 종들을 찾아오려고 가드에 있는 아기스에게로 갔다. 시므이가 직접 내려가 가드에서 자기 종들을 데리고 왔다. 시므이가 이와 같이 예루살렘에서 가드로 내려갔다가 돌아왔다는 소식이 솔로몬에게 전해지니 왕은 사람을 보내어서 시므이를 불러다 놓고 문책하였다. 내가 당신에게 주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고 당신에게 경고하기를 당신이 바깥으로 나가서 어느 곳이든지 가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하지 않았소. 당신도 나에게 좋다고 하였고 내 말에 순종하겠다고 하지 않았소. 그런데 어찌하여 주님께 맹세한 것과 내가 당신에게 명령한 것을 당신은 지키지 않았소? 왕은 계속하여 시므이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당신이 나의 아버지 다윗 왕에게 저지른 그 모든 일을 스스로 잘 알고 있을 것이요. 그러므로 주님께서 당신이 저지른 일을 당신에게 갚으실 것이요. 그러나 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보좌는 주님 앞에서 영원토록 견고하게 서 있을 것이요. 왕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니 그가 바깥으로 나가서 시므이를 쳐 죽였다. 솔로몬은 권력을 완전히 장악하였다.
오늘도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오늘도 솔로몬의 왕권 강화가 계속되어집니다. 솔로몬은 아도니야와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을 정리한 후 시므이를 불렀습니다. 사실 시므이는 아도니야와 함께 반역을 꾀했던 자는 아닙니다.
아버지 다윗의 유언 중에 있었던 사람이지요. 다윗은 솔로몬에게 시므이를 지혜롭게 처리하여 제명에 죽지는 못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다윗은 시므이에 대해 왜 이런 유언을 남겼던 것일까요? 여러분, 시므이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 사울 왕의 친족인 게라의 아들입니다. 베냐민 지파였던 그는 유다 지파 사람인 다윗이 왕이 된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의 우월성을 가지고 있었고 사울 왕을 지지하는 세력의 대표, 대표와 같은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피신할 때 다윗 왕과 일행들을 뒤쫓아오면서 저주하면서 돌을 던졌습니다. 어떤 말로 저주했는지 사무엘하 십육 장 칠 절 팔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공동번역 개정판을 찾아보았습니다. 이런 말로 다윗을 욕하는 것이었다. 꺼져라, 이 살인자야, 꺼져라. 이 불안당 같은 놈아. 사울 일족을 죽이고 나를 빼앗은 놈, 그 원수를 갚으시려고 이제 야훼께서 이 나라를 내 손에서 빼앗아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겨주신 것이다. 이 살인자야, 네가 이제 죄 없는 사람을 죽인 죄를 받는 줄을 알아라. 아들의 반란으로 피신하는 다윗의 얼굴 앞에서 이런 저주를 퍼부었던 것이죠. 이 정도면 그 당시 다윗 왕의 장수들에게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어도 마땅합니다. 아무리 피신하는 왕이라고 해도 어느 왕이 이런 저주의 말에 참을 수 있, 있었겠습니까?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징벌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운 왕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시므이는, 시므이는 압살롬의 반역이 끝난 후 다윗을 찾아와 사죄를 했지요. 다윗은 더 이상 문제를 삼지 않겠다 하여 그의 목숨을 보장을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시므이는 진심으로 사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혼자서 사죄하러 오지 않았고 베냐민 사람 천 명을 함께 데리고 왔습니다. 이와 같이 한 이유는 자신의 목숨을 보장받기 위해 자신의 위세가 어떠한지를 보여주기 위한 뜻도 있었던 것이죠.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 시므이를 제명해 죽지 못하게 하라고 한 것은 사실 개인적인 앙갚음도 있었겠지만 그는 친사울, 반다윗의 표상이었기에 그를 제거함으로써 앞으로 다윗 왕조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강한 경고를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을 알았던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유언을 지켜가게 됩니다.
솔로몬은 시므이에게 예루살렘에 집을 짓고 거기서만 살고 어느 곳으로든지 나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바깥으로 나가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죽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기드론 시내는 예루살렘을 경계 짓는 기드론 골짜기를 말합니다. 그리고 기드론 시내를 지나 동쪽이 바로 베냐민 지파의 영토였습니다. 결국은 죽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또 베냐민 지파와는 접촉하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이와 같은 요구에 시므이도 그 당시 분위기를 읽고 있었기에 동의를 했지요. 물론 과거에 자신이 저지른 행동도 있었기 때문에 동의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후 처음 삼 년 동안은 별다른 일 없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나던 해에 시므이의 종 두 명이 가드로 도망하게 되었지요. 아, 시므이는 도망간 종을 찾기 위해 예루살렘을 떠나 가드에 직접 내려가 종을 잡아 데리고 왔습니다. 이 일이 솔로몬에게 전해졌습니다. 솔로몬은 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시므이에게 왕의 명령을 어기고 맹세한 바를 어긴 것에 대한 죄를 물어 시므이를 죽였던 것입니다. 왜 시므이는 도망간 종을 찾기 위해 예루살렘을 떠났던 것일까요? 시므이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겠다는 약속을 했지만 한편 자신은 정치적 연금 상태라고 생각했기에 기드론 시내를 건너 동편 자신의 고향이 있는 베냐민 지파 땅으로만 가지 않으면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이 도망간 지역인 가드는 예루살렘의 서쪽에 위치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삼 년 동안 별일이 없었으므로 괜찮을 것이라고 안일한 생각에 예루살렘을 떠났던 것입니다. 결국 약삭, 약삭빠른 시므이는 자기 꾀에 넘어가 스스로 죽음을 자초하게 됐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시므이를 처형하기 위해 인위적인 상황을 만들거나 거짓 증언, 증인을 세우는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시므이가 계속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더라면 그의 목숨을 거두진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시므이가 자신의 종이 가드로 도망한 것에 대해 솔로몬에게 양해를 구했다면 다른 방식으로 전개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시므이는 과거 다윗에게 한 행동으로만으로도 충분히 목숨을 잃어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 다윗이 그를 용서했을 때도 시므이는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기보다는 자신의 위세를 보여주고 잔꾀로 목숨을, 목숨을 부지했습니다. 그랬기에 언젠가 그 대가를 치른다 해도 할 말은 없습니다. 결국 시므이는 자신이 맹세한 바를 스스로 어겼고 성급한 판단과 생각으로 자신의 목숨을 잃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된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솔로몬이 왕권 강화를 위해 오늘 시므이를 비롯하여 이복형 아도니야와 요압을 죽인 것에 대한 우려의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좀 더 다윗 왕과 같이 긍휼을 베풀었다면 어떠했을까 하는 생각도 하기도 합니다. 솔로몬은 남들보다 지혜로운 왕이었지만 또한 그의 통치 가운데도 폭력이 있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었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언젠가는 그 대가를 치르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 아들의 인격을 보면서 다윗 왕족을 축복하시고 유지하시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그분의 의지와 선택에 의한 것임을 인정하게 됩니다. 오늘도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삶을 맞춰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로컬 푸드를 소비하는 것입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뿐 아니라 신선한 재료를 통해 맛있는 음식도 맛볼 수 있겠죠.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